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48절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에 있는 시장을 뒤집은 사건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한 사람들을 다 내쫓으셨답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이 성전은 구약의 모세의 성막하고 달라요. 헤롯 성전은 그 성전 그 구조가 지성소와 성소가 있고 제단이 있는 그 성전이 있어요. 그 성전 마당은 이스라엘의 뜰이라고 해요. 혹은 그 안쪽에는 대제사장의 뜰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밖에 여인들의 뜰이 있어요. 여인들의 뜰이. 그리고 그 밖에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 전체를 다 성전이라 불러요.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한 사람들을 내쫓으셨다는데, 이 장사하는 요 장소는 이방인의 뜰입니다. 그 안쪽에 있는 그 여인의 뜰, 이스라엘의 뜰 아니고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들이 여기까지는 들어와서 예배할 수 있어요. 이방인의 뜰에 시장이 형성되었습니다. 시장이 형성될 수밖에 없었던 게, 먼 데서 오는 유대인들이 이 성전에 제물을 바쳐야 하는데 그 먼 데서 제물을 다 가져올 수 없는 겁니다. 해서 이 성전 시장에서 제물이 될 가축을 사는 겁니다. 혹은 성전 세겔 그 돈을 바쳐야 하는데 그 돈이 로마 돈하고 달라요. 그 성전 세겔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은 세켈을 화폐 단위로 쓰는데 그 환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물로 바치는 가축, 그리고 환전하는 그 화폐, 이로 인해 상인들이 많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만 아니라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동쪽 동문, 뭐 황금문, 감람산 이쪽에까지도 시장이 형성이 되었답니다. 그 흩어진 그 유대인들이 절기가 되면 이제 다 몰리죠. 해서 여기서 제물을 사서 바치는 겁니다.
이 가축을 마련하기 위해서 유대 땅 곳곳에서 가축을 이제 데리고 오고, 또 수소 같으면은 소 같으면은 먼 데서 또 수입해 오기도 하고요. 이제 주로 성전에 제물로 쓰이는 가축들만 이제 주로 수입되고 사고 팔죠. 그 부정한 짐승은 아니고요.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한 사람을 다 내쫓으셨답니다. 또 장사하는 그 테이블을 다 뒤집어 엎으시고, 또 그 파는 제물들도 다 뒤집어 엎으시고, 말하자면 큰 소란을 일으키신 겁니다. 요한복음을 보면요, 예수님이 아주 과격하게 그렇게 하신 걸로 묘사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2장에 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고 하셨답니다. 이제 나중에 이 성전 시장이 어찌 되었냐 하면, 예수님의 한때 이때 소란으로 끝나고요, 이 성전 시장은 계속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이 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 성전 시장을 뒤엎은 것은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많습니다. 46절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고 하셨어요. 이사야 56장에 이 말씀이 있거든요. 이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면서 이제 기도한 내용이 세상 어느 곳에 있든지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를 하면 그 기도 다 들어 주십사 하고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고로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께 간청하는 곳, 해서 만민이, 이는 유대인만이 아니고 이방인도 와서 기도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헤롯 성전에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하는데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강도의 소굴로. 성전 시장을 두고 강도의 소굴이라 말씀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들으면 현실적으로 볼 때에 성전 시장이 형성이 되어야 사람들이 와서 제물을 사서 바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 이 성전 시장으로 인해서 이 성전이 사고 파는 시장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는 시장이 형성되어야 하는 거하고, 시장이 형성됨으로 이 성전이 돈이 오고 가면서 장사꾼의 소굴이 되었다 하는 거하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성전 시장으로서 거룩함을 잃어버린 채 그냥 돈이 오고 가는, 여기에 그 제사장, 유력한 제사장 가문인 안나스의 제사장, 대제사장이에요. 대제사장의 허락 혹은 계산이 있어서 이렇게 시장이 형성된 게 확실하거든요. 이로 인해 이권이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장로들, 바리새인, 또 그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 이 이권 문제가 있거든요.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신 거예요. 해서 남들 보면 오랫동안 형성이 되어 온 이 성전의 시장이지만 예수님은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혹은 도둑의 소굴, 요즘으로 하면 뭐 장사를 하든 안 하든 교회 예배당이 사교장, 뭐 클럽, 뭐 이런 소굴로 만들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의 원래 기능, 만민의 기도하는 집의 기능은 이제 없어지고 이 성전이 가축을 제물로 바쳐지는 이 가축을 사고 팔면서 이권이 오고 가는 그런 성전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지금 저 교회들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 말씀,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하면 교회 안에는 어떠한 사고 파는 행위는 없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애찬 밥을 하는 것도 돈을 주고 받으면서 밥을 사 먹으면 안 되고요. 이거는 뭐 어떤 어느 특정 교회를 뭐 욕하는 게 아니고 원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참기름을 팔아가지고 뭐 팔아가지고 선교헌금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그 선한 의도, 그 의도의 선함도 인정하지만 그러나 교회를 사고 파는 곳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에이, 뭐 교회가 그때 성전하고 같나 이런 분이 있는데, 예, 같은 점이 많습니다. 예배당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신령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예배당도 신령합니다. 그 예배당이요, 헤롯 성전처럼 지성소와 성전이 제단이 있는 그 영역만 성전이 아니고 그 밖에 여자들의 뜰까지, 이방인의 뜰까지도 다 성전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보신 겁니다. 그러니 예배당만이 아니라 카페, 식당, 뭐 로비까지도 돈이 오고 하는 그런 장사가 있으면 안 됩니다. 뭐 어떤 의도든, 예를 들어서 지금 교회 예배하는데 환전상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죠, 그죠? 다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예배하죠. 혹 온라인으로도 헌금하잖아요. 그리고 가축을 제물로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 뭐 가축을 사고 파는 것도 없죠. 그러니 교회는 사고 파는 일들이 없어야 합니다. 모든 수익 행위를 없애야 돼요. 이 카페 문제는 좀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카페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간접 기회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뭐 좋은 일이지만 결국은 수익을 따지잖아요. 만일 수익을 따지지 않는다면 그렇게 해서 지역사회에 기회해서 사람들을 교회로 오게 한다면 그 또한 뭐 허용은 되겠죠. 그러나 수익을 따지지 않을 만큼 교회가 그렇게 순결하냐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목회자만이 아니라 성도들도 그런 부분에서 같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목회자가 좋은 마음으로 해도 성도들이 카페를 했는데 매달 손해를 봤다. 카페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해야 돼요. 차라리 손해를 보면 카페를 해야 되고 이익을 보면 카페를 접어야 합니다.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으세요. 카페를 해서 수익이 많이 남을 것 같으면 차라리 카페를 그만두고요. 카페를 했는데 손해를 볼 만큼 그렇게 오는 고객에게 최선의 서비스를 했다. 그러면 계속하는 거예요. 카페만이 아니라 어린이집, 유치원도 똑같습니다. 모든 게 그렇습니다. 수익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수익이 있다면 거기에는 시체에 독수리들이 모이는 것처럼 수익이 있는 곳에서는 이익을 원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돼요. 그리고 목사도 성도들도 탐욕을 가지게 돼요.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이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으세요. 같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만일에 여기에 카페를 했는데 수익이 남는다. 그 수익 가지고 또 말 많아요. 또 손해를 본다. 손해를 본다면 또 사람들이 왜 손해를 보는 장사를 하냐고 그만둬야 된다. 뭐 사람들 커피 먹이려고 헌금을 했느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성도님들, 예수님의 말씀하신 거 보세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합니다. 어찌하든지 이 예배당에 많은 사람이 와서 기도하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일이라면 가능해요. 근데 예수님이 뒤집은 이 성전 시장은 기도를 막는 시장이에요. 사람들이 사고 파는 수익에 이권의 마음을 가지고, 그러니 이 사람들이 그 가축을 사서 환전을 해서 하나님께 드려도 그 마음이 순전한 마음이 안 되는 겁니다. 47절 보면 예수님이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대요. 날마다. 이게 성전의 기능입니다. 앞에 만민의 기도하는 집, 그리고 뒤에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똑같이 교회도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말씀을 가르치는 집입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이 우리가 예배당을 가지는 이유예요. 이 땅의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헤롯 성전에 비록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집이라 하잖아요. 이 땅의 교회들, 부족한 교회들 많죠. 이 서울이기는교회는 한참 부족하죠. 그럼에도 하나님의 집이에요. 이 하나님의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들어온 사람은 기도하고, 48절 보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백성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은 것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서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어설픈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돈이 남으니까 이것저것 해서 자기들 하고 싶은 거 하고 이윤을 남겨서 자꾸 뭔가 확장시키려고 하는데 정말 천박한 겁니다. 배운 대로 삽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이 교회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고 기도하는 성도 되게 하시고, 예배당에서 늘 말씀 배우고 기도하면서 이 교회가 교회답게 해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